이번엔 대구 수성구에서 진행된 외벽 공사 비용을 정리해드릴게요. 먼저 공사 면적은 총 740제곱미터, 여기에 드라이비트 단가 4만원을 적용하면 자재 공사비가 약 2,960만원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작업을 위해 꼭 필요한 아시바, 즉 비계 설치비가 1,250만원, 이 두 항목을 합치면 총 공사비는 부가세 포함해서 4,631만원입니다. 그럼 이 비용을 공급자 기준으로 한번 나눠보면 자재비가 약 40%, 1,850만원, 인건비가 55%, 2,547만 5천원, 그리고 경비, 즉 잡비가 5%, 231만 5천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정확하게 합산하면 4,631만원.
이게 지금 무슨 일을 하느냐 하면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노후로 인해서 어떤 문제점이 있었냐면, 자, 일단 건물 외벽으로부터 누수 문제가 있었고, 그리고 지금 마감이 타일입니다. 타일이라서 타일이 이제 떨어지면서 안전, 뭐 주변에 지나는 사람 행인이 다친다든지 아니면 뭐 기물이 파손될 수도 있기 때문에 안전, 그리고 건물 노후화로 인해서 외벽이 너무 지저분했어요. 이 건물에 이제 외벽 마감을 새로 이제 하는 그런 현장입니다. 건물이 왜 위험하냐면 타일이 지금 이 옆에 건물 사이에 이렇게 떨어져요. 그럼 옆에 떨어진다는 말은 앞쪽도 건물이 떨어지게 돼요. 그래서 이 타일을 단단하게 잡아주기도 하고 방수 문제 이런 것도. 건물 타일 떨어지는 안전성이라든지 단열, 물로 인한 누수, 그리고 외장이 이제 오래된 이런 것들도 이제 새 건물이 되는 이런 진짜 네 가지 복합적으로 나오는.
그리고 이래 하면 이거 부동산 값도 올라가겠네요?
아무래도 이제 매매를 하게 되면 건물 안쪽에 이제 인테리어를 하는 비용은 사실은 건물값에 포함을 못 받는데, 이렇게 외장이 새로운 건물로 되게 되면은 투자했는 금액 제 느낌에는 아마 한 3배 이상 값어치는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 옆면 같은 경우는 심지어 지금 뭐 나무도 이렇게 자라고 있고, 저렇게 되면 그 누수에는 취약하거든요. 저 틈으로 이제 물이, 그렇죠.
아, 나무가 자라면요?
뭐 뿌리가 내릴 정도면 건물에 틈이 있으니까 나무가 뿌리를 내리는 거잖아요. 그럼 그 틈으로 이제 물이 같이 들어가니까
그럼 이게 이런 상가 말고도 일반 주택도 가능한 거예요?
가능하죠. 일반 주택 같은 경우에는 한 일주일 안에 끝난다고 보시면 돼요.
실제로 방수연구소에서는 단독주택부터 4층 규모의 상가주택까지 다양한 외벽 방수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공사는 짧으면 5일, 길어도 일주일 이내로 끝나며 소음이나 분진 걱정도 없도록 고압 세척과 미장 작업을 정밀하게 분리해서 진행합니다.
비용도 이제 저희가 공개할 거지만 생각보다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럼 우리 건물 외벽 공사하면 얼마나 들지 궁금하실 겁니다. 단면적 곱하기 층수 곱하기 18하면 예상 공사비가 나옵니다. 예를 들어 연면적 30평, 4층 건물이라면 30 곱하기 4 곱하기 18은 약 2160만원이 됩니다. 물론 정확한 금액은 건물 외벽 상태, 시공 면적, 사용 자재에 따라 차이가 나지만 이 공식만 알아도 최소한 바가지는 안 쓰겠구나 하는 기준이 잡히게 되죠. 고객 입장에서 가격이 깜깜이인 공사는 늘 불안한 법이니까요.
아니, 이거 작업 한 번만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스티로폴에 접착제 놔가지고 벽면에 고정시키는 작업.
이거 한 몇 년 정도 가요?
이거 한 100년은 안 가겠어요.
100년을 간다고요? <laughs>
내가 알기로는 이거 지금 한 50년 이상은 가요.
지금 작업 중인 건 단열재인 스티로폼을 외벽에 부착하는 단계입니다. 접착제를 도포하고 밀착시켜 단열과 방수의 기초층을 만드는 것이죠. 이 위에 세라믹 복합 미장과 EMC 마감재가 여러 겹으로 덧씌워지며 바람, 비, 자외선, 충격 등 다양한 외부 요인으로부터 건물을 지켜줍니다. 단순히 페인트 칠이나 도색이 아닙니다. 전문 설계와 검증된 공법이 적용된 복합 시공입니다.
빨간 천은 어떤 거예요?
불연재인데 이 메쉬라고 이 보도 붙이고 그 위에 이제 면자재 이렇게 하는 겁니다.
네.
면도 닫고 요 위에 마감 치기 위해서 이제.
지금 보시는 작업은 메쉬망을 활용한 외부 마감 공정입니다. 이 과정은 단열재와 시멘트층 사이를 단단히 연결해주는 단계로 외벽의 표면 균열이나 박리 현상을 최소화해줍니다. 이후 바르는 EMC 노블스톤은 UV 자외선 저항성이 탁월한 고급 마감재로 디자인적으로도 무채색 밝은 톤, 석재 느낌까지 다양하게 연출이 가능합니다. 요즘 트렌드인 모던 외관도 충분히 구현이 되죠. 시공이 끝난 이 외벽을 보면 처음에 낡고 갈라진 모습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겉보기에는 새 건물처럼 바뀌었고 안쪽에서는 비가 와도 안심할 수 있는 구조적 안정감이 생겼습니다. 마치 자동차를 주기적으로 정비하듯 건물 외벽도 10년에 한 번 정도는 정기적인 리모델링과 방수 시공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단순한 비용이 아니라 미래의 수리비, 피해 보상, 그리고 안전사고를 예방하는 보험이 되는 거죠. 그리고 방수연구소는 무상 AS 3년을 보증하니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대구누수연구소 문제 생기면 바로 콜. 정확 신속 안전까지 누수 끝판왕은 바로 여기. 아. 비가 와도.